저희가 밖에 있었어서 결과 어떻게 나왔는지 설명해 주시고 그거 관련해서 입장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결과가 예, 저희들이 그 2022년도에 그 대통령 청와대 국가안보실 상대로 정보공개 청구에서 승소했는데 그거를 이제 대통령이 퇴임하면서 대통령 지정 기록물로 묶어서 비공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법원에서 공개하라고 선고한 정보까지 대통령 기록물로 묶어서 못 보게 하는 거는 국민의 알 권리 침해가 아니냐라고 헌법소원을 제기했습니다. 근데 오늘 금일 그 헌법소원의 결과는 기본권을 침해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취지로 각하되었습니다.
선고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
지금 현재 이 재판 과정은 그때 당시 이제 대통령 기록 정보공개 청구를 하라고 재판을 했지 않습니까? 근데 그때 당시 문재인 정부는 아주 비열하고 더러운 짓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사유를 들어가지고 거의 한 8개월, 9개월 동안을 끌었었거든요. 그때 당시 차라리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또 자기들의 잘못에 관련해서 시인을 하고 공개를 했다면 이런 헌법 소원까지 안 왔을 것인데 이자들의 더러운 행각을 계속 지금도 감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우리는 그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정부에 항상 우리가 요구하고 기관에 요구를 하지 않습니까? 근데 대통령이라는 최고의 기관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지도 않았고 자기들의 변명과 그런 더러운 범죄 행각을 감췄다는 것에, 그리고 또 오늘 헌재까지 와서 이런 판결까지 받았다는 것에 저는 좀 형으로서 또 유가족으로서 좀 착잡한 심정이 듭니다.
예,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사건 정보는 저희 유족이 국가안보실을 상대로 해서 승소한 정보입니다. 그래서 승소했다는 것은 법원에서 유족에게 정보를 제공하라고 판단한 사건입니다. 그런데 대통령이 퇴임하면서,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하면서 이 정보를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했죠. 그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되면 20년 또는 30년 동안 그 정보를 보지 못하게 됩니다. 그럼 유족이 20년 동안 30년 동안 대통령 기록물을 못 보게 되는데 그 근거가 되는 이 대통령 기록물법이 위헌 아니냐라는 거에 대해서 기본권 침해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20년, 30년 동안 아무런 정보를 못 보게 됩니다. 그럼 국민의 알 권리를 심각하게 침해되는 거고, 사법부에서 국민한테 보여주라고 하는 그 정보까지 대통령 기록법이 합헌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권력분립에 위배되는 거를 왜 스스로 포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반드시 이 문제는 앞으로도 대통령 기록물법이 개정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